문제부터 볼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90도인 직각삼각형을 순서대로 해야 돼. AB를 회전축으로 해서 회전시켜서 생기는 입체도형. 걔가 P가 되는 거다. 알겠죠? BC를 회전축으로 해서 생기는 입체도형의 부피는 Q가 되는 거다. 이런 경우는 반드시 이렇게 순서대로 짝을 지어서 확인해 주셔야 돼요. 그런 작은 실수 때문에 문제가 틀리면 안 되겠죠. 집중해서 확인해 주세요. 자, 그래서 P 먼저 구해볼까요? AB를 축으로 해서 회전시킨 거예요. AB를 축으로 해서 회전시키면 뭐가 돼? 그렇지. 요렇게 생긴 입체도형이 되겠죠? 무슨 원뿔이 되는 거예요. 원뿔. 알겠죠? 자, 그래서 AB를 축으로 해서 회전하면, AB를 축으로 해서 회전하면 요렇게 생기는 원뿔이다. 자, 원뿔 부피 어떻게 구해? 그렇지. 밑넓이 곱하기 높이 곱하기 3분의 1 하는 거죠. 그래서 P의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 곱하기 3분의 1. 밑넓이는 파이 r 제곱이니까 9a 제곱 b 제곱 파이 곱하기 높이는 5a 제곱 b 세제곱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간단하죠? 자, 그 다음에 BC를 회전축으로 해서 회전하면, 자, BC를 회전축으로 해서 회전하면 어떻게 된다? 그렇지. 요렇게 생기는 원뿔이 되는 거죠. 그래서 BC를 축으로 회전하면 요런 식으로 원뿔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얘가 밑넓이가 되고 얘가 높이가 되는 거죠. 뿔이니까 얘도 3분의 1은 똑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3분의 1 하고 밑넓이가 반지름이 요거라서 제곱하면 파이 r 제곱이잖아. 그죠? 그래서 25a 제곱 b 6제곱 파이 높이가 3ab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간단하죠? 이제 끝이에요. 약분만 하면 돼요. 자, 3분의 1, 3분의 1 약분해서 없어지고요. 파이도 약분하면 없어지고요. 알겠죠? 숫자가 5 약분해서 5 되고요. 3 약분하면 3 되고요. 그러니까 3분의 5가 되는 거죠. 자, 숫자만 봐도 답은 2번이에요. 그죠? 무슨지 알겠죠? 3분의 5 되고요. 뒷부분도 맞나 확인해 볼까요? A 2개, A 2개 없어지고 A 하나, A 하나 없어지고, 이죠? 뭐가 더 잘못됐지? 그렇지. 요거 제곱했는데 4제곱인데 잘못 썼구나. 이죠? 그래서 여기가 4가 돼야 돼. 그래서 A가 그렇지. A가 4개, 5개고요. 여기 4개 있으니까 약분하면 A가 하나가 남아요. 알겠죠? B는 7개고 밑에 5개가 있으니까 약분하면 분자에 2개가 남겠죠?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2번이 답이다. 숫자만 봐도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실수하지 않게 조심하세요. 그래서 제곱해서 25A 4제곱, B 6제곱. 여기 4를 잘못 썼어요. 알겠죠? 자, 그래서 앞에 있는 계수만 계산해도 되는 거다. 순서대로 반드시 짝을 지어서 생각을 해 주시고요. 회전체 1학년 때 배웠던 원뿔 부피 구하는 거 3분의 1 하는 거 잊어버리지 마세요. 여기 이런 경우는 뭐 둘 다 분모 분자에 3분의 1이 있어서 안 해줘도 답이 틀리진 않는데 서술형이면 꼭 3분의 1 해줘야 된다. 그래서 뿔의 부피는 항상 기둥 부피의 3분의 1이다. 알겠죠? 기둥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고 밑넓이 곱하기 높이. 알겠죠? 그거 생각해서 복습을 해주세요.